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메이플 어이.
네, 여러분, 제가 이제부터 믹스 염색 플러스 마네킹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말하기 앞서서 딱 한 가지 당부드릴 게 있는데, 이거는 돈을 안 쓰게 하는 게 아닙니다. 돈을 쓰게 하는 건데, 내가 뭐 넥슨 관계자도 아니고 여러분 상대로 장사해봤자 뭐가 좋겠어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메이플 몇 년 해보니까 어쨌든 마지막에 가면은 이렇게 되더라.
엽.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주변에서 마네킹 더 사라, 마네킹 늘려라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할 맘이 없어. 근데 이제 마네킹 들어가고 나서야 갑자기 번뜩 눈을 뜬 거야, 마네킹에. 그래서 그제서야 마네킹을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때 사면 비싸죠. 마네킹이 이제 기간제로 나오니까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존버를 타는 거야. 그러면 이제 기다리다 지치고 그런 게 있어. 그리고 이제 머리가 한 개, 두 개일 때 믹스 염색을 뽑는 거랑 머리가 여러 개일 때 믹스 염색 뽑는 게 좀 달라요. 확률적으로 달라요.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냐면, 내가 머리가 한 개야. 얘가 유효 색깔이 두 개가 있어. 주파랑 초보야. 근데 나는 초보가 더 좋아. 그래서 초보를 무조건 뽑으려 그래. 그러면은 확률이 몇이야? 확률이 엄청난 거야. 머리는 뽑으려면은, 머리 같은 경우에는 뽑으려면은 7개인가요? 8개인가요? 아무튼 8분의 1인가 7분의 1을 확률로 나오죠. 나오는데 이 믹스 염색 같은 경우에는 7 곱하기 7인가? 뭐 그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머리를 먼저 정해놓는 거야. 이 내가 지금 끼고 있는 머리랑 여기 마네킹 안에 들어가 있는 머리가 다 합해서 6개예요. 그러니까 난 6개의 머리를 가질 수 있는 건데, 일단 머리를 뭘 할지 먼저 생각을 해야 돼. 남자면 뭐 루야도 하고 라온헤어도 하고 미로헤어도 하고 여러 가지 할 거야. 생각을 해놔. 뽑지 말고 아직 생각해놓고 일단 마네킹을 풀로 다 늘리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런 사람이 있어. 난 2개만 늘릴래. 그럼 그래도 돼요. 근데 나중에 내가 진짜 몇 년 하면서 본 건데 주변 사람들 다 봐왔어 내가. 근데 그렇게 말한 사람들 다 나중에 가면 다 늘려요. 나중에 가서 보면 중복 투자를 많이 한 거예요. 믹염에 돈을 많이 쓰거든요. 머리를 이미 뽑아놓은 상태에서 믹염을 해버리려면은 8개죠. 8개인데 이제 노보랑 보노는 같으니까 7 곱하기 7, 여러분 그거 아시죠?
뀨.
8, 8, 64에서 32분의 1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왜 87로 했어? 갈갈은 안 나오잖아. 오, 좋은 지적이다. 맞네. 맞네. 28분의 1이 맞네요. 감사합니다. 검검은 안 떠서 맞습니다. 그 말이 맞아요. 검검은 안 떠요. 갈갈도 안 뜨고요. 보보도 안 뜨고 안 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 뭐냐면, 나는 진짜 머리, 나 메이플에 돈 투자 별로 안 할 거야. 그리고 머리 한 두 개만 할래 하는 사람들은 그냥 하세요. 하면 돼요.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나는 코디에 관심이 많고 나는 조금 마네킹에 좀 관심이 있는데 지금 당장은 돈이 없어서 세 개만 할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 나중 가서 늘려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좀 그럴 가능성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나중 가면 중복 투자를 해. 왜냐면은 믹스염색을 뽑다 보면 주파도 나오고 노보도 나오고 빨주도 나오고 검갈도 나오고 여러 가지 색깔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일단 먼저 쫙 깔아놓는 거야, 색깔을. 노보, 주파 돌리면서 노보 나오면 저장, 주파 나오면 저장, 빨주 나오면 저장, 초갈 저장, 저장을 해. 그 다음에 기다려, 헤어를. 내가 원하는 헤어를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그 헤어가 나오면 그 위치에 헤어를 뽑아주시면 돼요.
엽.
내가 이렇게 말했다고 이게 정답이 아니거든. 이 머리는 검갈이 이쁜데 왜 노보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내가 노보가 좋으면 그건 노보가 제일 이쁜 거야, 나한테는. 그러니까 정답이 없어, 코디에는. 머리 색깔에도 정답이 없고 사람마다 다 보는 눈이 다른데 그걸 다 똑같게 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자기 소신껏 하되 그냥 이건 참고만 하세요. 제가 지금 캐릭터를 3번 옮겨 다닌 결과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싸게 들더라. 어차피 나중에 다 늘릴 거고 어차피 나중에 다 또 제일 예쁜 색을 뽑을 거고 굳이 처음에 조금 조금씩 투자하다 보면 나중 가서 합산해보면 돈이 더 들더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믹스 염색 먼저 해놓고 그 자리에 미리 색깔을 배치를 시켜놓고 그 색깔에 맞는 머리를 갖다가 적용을 시켜라. 왜? 믹염보다는 헤어 뽑을 확률이 더 높으니까 돈이 덜 든다. 덜 든다? 돈이 덜 든다지 돈이 안 든다는 거는 아니야. 최소 요걸 시작하려면은 돈을 몇십 장을 써야 돼요. 근데 어차피 있잖아요. 지금 5만 원만 투자할 거야. 나중 가면 다 합산하면 진짜 몇십 장 그냥 날려요. 그냥 이건 좀 잘 생각을 해봐. 이번에 쉬어가더라도 다음에 더 할 것이냐, 이거를 봐야 돼. 왜냐면 믹스 염색하고 마네킹은 1년에 두세 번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어정쩡하게 할 거면 시작하지 마라. 약간 이런 말을 하고 싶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던 것처럼 저희 매니저 계정에 들어가서 제가 대리로 해줄 건데 지금 30매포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머리가 지금 하나가 있어요. 얘가 머리가 하나가 있고 마네킹으로 다 늘릴 거고 슬롯도 다 늘릴 거고 그 상태에서 머리를 뽑지 않고 그냥 믹염을 일단 해놓을 거예요. 얘는 미리 머리를 다 생각을 해놨기 때문에 믹스염색 뭐 할지 그건 지금 제가 좀 믹스염색표 봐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주의할 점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몇 년 쭉 봤을 때 내가 메이플 접기 전까지 쭉 봤을 때 돈을 덜 쓰게 하는, 그나마 덜 쓰게 하는, 이게 돈을 안 쓰게 하는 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거 마네킹을 늘릴 사람인지를 돌아보세요. 나는 내가 더 잘하니까 알겠지?
엽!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메이플 어이.